옥타브 인티앰프를 리뷰하면서 옥타브 브랜드가 유난히 프리앰프에 대한 인기가 높다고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 IPR 리뷰에서는 그 주인공인 에이치피 칠백 에스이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hifi 오디오에서 보통 스피커나 파워앰프는 비중을 많이 두는 반면에 프리앰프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프리앰프는 전체 시스템의 컨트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체 사운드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앰프는 오랜 기술과 노하우가 없으면 쉽게 만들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오디오에서 가장 어려운 영역이기도 합니다. 옥타브 브랜드는 시작이 프리앰프이기 때문에 이 프리앰프에 대한 노하우는 어느 브랜드 못지않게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옵션 모듈을 프리앰프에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화된 customize 프리앰프를 완성할 수 있다는 점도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대로 된 프리앰프를 만나게 되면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프리앰프 하나만 바꾸었을 뿐인데 전체 사운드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바로 에이치피 칠백 에스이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번 IPR 리뷰에서 놓치시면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포인트 쓰리에서 제가 직접 phono 모듈을 업그레이드하는 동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꼭 보시고, 어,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하는지 꼭 재미삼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이치피 칠백 에스이 IPR 리뷰로 직접 보시죠.
에이치피 칠백 에스이 phono 모듈을 직접 업그레이드 해보았습니다. 먼저 top cover에 있는 육각 볼트 열 곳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phono 모듈용 가이드를 장착해줍니다. Phono 모듈용 가이드를 장착해주고 반드시 너트 드라이버를 꽉 조여주세요. 제공된 케이블 클램프로 배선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Phono 모듈의 입력과 출력 케이블을 차례대로 세 가지를 연결해줍니다. Phono 모듈을 가이드와 지지대에 잘 맞춰서 꽉 끼워줍니다. Phono 모듈의 전원 케이블을 이제 메인보드 단자에 연결해줍니다. 이제 phono 모듈을 고정 너트로 완전히 체결합니다. 씨비 에이티 세븐, 씨비 에이엑스 세븐, 마지막으로 육 에이치 이십삼 진공관을 장착합니다. 이제 인풋 이 번 덮개를 제거합니다. 알씨에이 엠씨 인풋 모듈을 준비해줍니다. 이제 커버를 완전히 제거하고 알씨에이 엠씨 인풋 모듈을 잘 끼워줍니다. 볼트는 대각선 방향으로 체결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한 번씩 더 꽉 조여주고요. 그리고 모듈이 장착된 터미널 header 핀 빠짐없이 다 한 번씩 조여줍니다. 지금까지 연결했던 단자들 한 번 더 빠진 곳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이제 top cover를 덮어줍니다. 샤시 접지형 톱니 와셔 꼭 잊지 말고 체결할 때 넣도록 합니다. 이제 top cover 볼트 열 곳을 조여서 마무리합니다. 완성? 아니 아닙니다. 테스트 반드시 필수입니다. 기와 연결해서 정상 동작을 확인합니다. 오디오 프리시즌 장비를 통해서 RIAA 커브 동작을 직접 확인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한 업그레이드 소개였습니다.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I reckon it's again my turn to win some or learn some, but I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It cannot wait. I'm Yours. Mm-hmm. Mm-hmm.